근데 여기서 왜 내가 비싸다고 느끼냐면 이 족발 대짜 중짜에 막국수 나와요?
안 나옵니다.
그게 존나 애란 거야. 남들이 받는 가격은 똑같이 다 받으면서 서비스로 막국수도 안 줘. 한번 배달이 뜨나 보자고. 또 그러겠지. 아, 족발은 낮에 잘 안 떠요. 비계 싫어하는 사람은 주문 들어온 거야? 존나 민망한 상황인데 주문이 안 들어올 거라고 했는데 주문이 갑자기 들어오네. 아는 사람한테 주문해달라고 한 거 아니야?
제가 친구가 없습니다.
제발 족발 맛있어라. 부탁할게. 야, 이거 김치 냄새 좋은데? 야, 이게 죄송한데 맛있으면 안 되는데 왜 맛있지?
제가 삼 년 동안 장사가 안 되다 보니까 레시피를 많이 연구했습니다.
김치, 족발, 막국수 이걸 전부 다 소스까지 다 사장님이 만들었다고?
네, 제가 다 만들었습니다.
맛있어.